자, 지금 민주당에 말이죠. 국방위 간사, 민주최고위원으로 있는 김병주를 제외하고 계엄령 음모론 선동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자, 바로 김민석입니다. 일전 민주당 최고위 선거에서 가장 많은 득표수를 차지하고 최고위원이 된 그죠. 실질적으로 당대표를 제외한 최고 권력자 자리에 올라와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임마가 이거 지 형이랑 똑같이 아주 반국가 선동을 제대로 퍼뜨리고 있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 내에서도 계엄령 선동하는 건 솔직히 이제 먹히지 않는다고 오버하는 거라고 목소리가 나와도 얜 두 눈 두 귀 다 막고 그냥 주구장창 계엄령 선동만 늘어놓고 있어요. 형제가 아주 쌍으로 국가 혼란을 부추기는 아주 되먹지 못한 천하의 천벌을 받을 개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셈인데, 이 김민석의 친형이라고 하는 사람 누군지 대부분 알고 계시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사람의 친형이 누구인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바로 요 사람. 전에도 영상을 다뤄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허구한 날 윤석열 탄핵을 외치는 단체의 수장, 촛불행동이란 단체의 수장을 맡고 있는 김민웅이라는 사람입니다. 아주 유명한 좌파 운동가죠. 예전에는 조국백서 추진위원회 위원장도 맡았었고요. 사회주의를 주장하는 조국의 책 추진위원회 위원장이었으니 말 안 해도 비디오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 천안함 음모론, 즉 천안함은 북한에 의해 침몰한 게 아니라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으며 후쿠시마 괴담 선동에 앞장서는 활동도 했었고, 아무튼 갖은 반국가 선동을 선두에 서서 자행하는, 정말 뭐랄까, 대한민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종양 같은 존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의 친동생이 지금 민주당 최고위, 수석 최고위원 김민석이라는 사실. 이것은 깨알 정보로 좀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 자, 이 김민웅이라는 친형한테 배운 게 좀 있었을까요? 아니면 형이 음모론 선동하라고 시켰었을까요? 뭐가 어찌됐던 동생 김민석은 지금 되도 않는 음모론, 즉 계엄령 음모론을 마음껏 발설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죠. 이게 유튜브 김민석의 개인 채널 메인 화면인데 영상 썸네일들 좀 보세요. 최근에 올린 모든 영상이 말이죠. 다 음모론 퍼뜨리는 영상, 계엄령 음모론 선동하는 영상들 뿐입니다. 허공의 개 삽질을 지금 거대 야당 수석 최고위원이 시전하고 있는 건데, 제목도 보면 윤석열 정부의 계엄령 과연 괴담일까? 하나회 이후 최초의 군기문란 파벌, 충암파 척결로 군의 명예와 민주주의를 지키겠다. 군기문란 비밀 모임 날짜, 무능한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으로, 계엄령 따위는 꿈도 꾸지 마십시오 등등 죄다 선동 이야기. 옛날로 말을 할 것 같으면 지금 세월호 앵커설이라든지 천안함 잠수함 충돌설이라든지 사드 전자파 선동이라든지 광우뻥 선동이라든지 거짓으로 판명된 얘기들을 지금 마음껏 씨부리고 있는 것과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제일 어이없던 거 바로 또 이거, 무능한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으로 라는 요 썸네일. 아마도 김용현 현 국방부 장관 전 경호처장을 언급하는 것 같은데 무능하대요.
아니, 지금 민주당 지도부에서 제일 무능한 게 지 아닙니까? 여러분, 김민석, 원래 최고위 선거에서 가장 꼴찌를 달리고 있었던 인물, 지금에서야 이재명에 딱 달라붙어서 쪽쪽 빨아 제끼는 바람에 이름이 알려져 있지만 그 이전까지 김민석 이름 알고 인지하셨던 분 어디 계십니까? 아, 물론 저는 알고 있었죠. 옛날 새천년 사건 현장에 있었던 일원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불법 정치자금 7억 넘게 쳐받아서 피선거권 박탈됐던 전과자니까. 이런 거 말고는 네임밸류도 딸리고 이름값도 없고 아무런 정치권 내 활약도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재명이 너무나 이뻐하는 나머지 최고위원 선거 당시 김민석 표가 너무 안 나오니까 옆에는 앉혀야 되겠는데 이래선 안 되겠다라는 모양새로, 아니 김민석 의원 표는 왜 이렇게 안 나와? 라고 짓거린 직후 김민석이 꼴찌에서 2위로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무능하기로만큼은 지만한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무능을 입에 담는지 어이가 없어요. 인기도 없고 정치사의 업적도 없고 존재감도 없고 한 것도 없고 전과만 있는데 맨날 선동만 늘어놓고 있고 그 친형도 반국가 선동꾼이고 뭐가 있어 있기는 최고로 무능한 사람이 진데, 제 말이 틀렸습니까 여러분? 자, 제가 가볍게 해당 건에 대해 여태까지 언급을 했지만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심각한 일이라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무려 180석을 가지고 있는 거대 야당의 이재명 다음 가는 권력자예요. 그런 자가 어디 삼류 정치인이나 할 법한 거짓 음모론 선동을 이렇게나 이렇게나 끊임없이 계속하고 시전하고 있다라는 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이란 얘기입니다. 민주당 구성원들이야 뭐 워낙 그 밥에 그 나물이지만 예전 김의겸이나 뭐 김남국이나 이제 막 당선이 된 초선 의원이 당 수뇌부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써 나서서 총알바지하고 선두에 서서 용천 지랄을 하면, 아 그래 쟤는 초선이니까 그래 잘 보여야 되니까 저렇게라도 해야지, 그래야 재선하지 라고 생각할 수라도 있는데 이건 슈바 사선 의원이에요. 사선. 네 번이나 국회의원을 했던 자가 당내에 지금 최고 권력자 자리에 앉아서 반국가 선동이나 하고 있으니 이 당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알 수가 있으시죠? 서울 영등포구 을에서 15대, 16대, 21대, 22대 총 4번 걸쳐서 국회의원이 됐는데 15대, 16대 두 번 국회의원하고 중간에 왜 끊겼는지 궁금하시죠? 뭐 낙선을 하기도 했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건은 2009년에 불법 정치자금 7억 2천만 원을 쳐받아 걸려서 피선거권 박탈됐었습니다. 물론 2002년, 2004년 그리고 2016년 세 번 나오기는 했었는데 셋 다 낙선했어요. 16년도에는 비례로 나오려고 했는데 그것도 낙선했었습니다. 뭐 지금 찾아보니까 뭐 이런 논란도 있었네요. 한창 코로나 창궐일 때 국민들은 줄 서서 검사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는 국회의원이라고 새치기해서 검사받고 짠 거. 이러면서 무슨 국민 국민 짓거려대는지 참, 아유, 앞에 있었으면은요 그냥 당수를 한 대 치고 싶을 정도입니다.
자, 민주당 최고 권력자 중 한 명이 아직도 되도 않는 계엄령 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 해당 사진을 포함해서 많은 곳에 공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잡스러운 의원은 다음번에 국회에 절대 발 못 들여놓게 우리가 힘을 써야죠. 세금 낭비입니다. 이딴 선동가들한테 우리 세금으로 월급 쥐어주는 건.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